차집땅 유튜브의 3기신도시 4차 사전청약 안산신길2 A1, 3, A6 신혼희망타운 신희타 수도권 청약 가능, 분양가, 본청약 및 입주 시기, 공급규모, 단지배치도, 평면도 등 총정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3기신도시 4차 사전청약 신혼희망타운 단지는 안산신길2 A1, 3, A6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3기신도시 사전청약 4차지구 신혼희망타운 신희타에 대한 썸네일은 아래와 같습니다. 끝까지 읽어두시면 사전청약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위치입니다. 지구명은 안산신길2 공공주택지구이며 위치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 일원입니다. 건설 호수는 6169호이며 계획 인구는 14,500여 명입니다. 사업기간은 2020년부터 2026년 예정이며 시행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안산도시공사입니다. 이번 사전청약이 이루어지는 안산신길2 A1, 3, A6의 위치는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지를 확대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입주 자격 요건입니다. 자세한 입주 자격 요건 조건은 위에 링크해드린 3기신도시 사전청약 4차지구 입주자 모집 공고 포스팅을 참고해주세요. 간략한 입주 자격 요건 조건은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신길2 A1, 3, A6 신혼희망타운은 자산 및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월평균 소득 130% 이하, 맞벌이 140% 이하이며 총 자산 기준은 3억 700만원 이하입니다. 거주 요건의 경우 사전청약 공고일인 12월 29일을 기준으로 거주 기간을 충족해야 합니다. 단 사전청약 당시 거주 중이라면 신청이 가능하고 본 청약 공고일까지 거주 기간을 충족하면 됩니다. 지역우선 공급은 기준에 따라 다음과 같이 공급됩니다. 안산시 2년 이상 거주자 30%, 경기도 20%, 기타 지역 수도권 50%입니다. 다음은 분양가 및 단지 배치도입니다. 안산신길2 A1, 3, A6 신혼희망타운은 총 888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558세대를 공급합니다.
본 청약은 25년 5월 15일 예정이며 입주 시기는 27년 6월 예정입니다. 추정 분양가는 55제곱미터 3억 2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단지 배치도입니다. 안산 신길2 A1, 3는 총 503세대 중 55제곱미터 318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사업지는 장기임대주택과 혼합되어 건설 예정인 단지입니다. A1, 3블록은 하나의 주택단지로 청약 시 블록의 위치는 선택할 수 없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안산 신길2 A6는 총 380세대 중 55제곱미터 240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사업지는 장기임대주택과 혼합되어 건설 예정인 단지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기 계획은 관계기관의 인허가 변경 및 사업 여건 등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안산 신길2 A1, 3의 평면도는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55A 평면도입니다. 다음 55B와 55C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안산 신길2 A6의 평면도입니다. 먼저 55A 평면도입니다. 다음 55B 평면도입니다. 다음 내용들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신길2 A1, 3, A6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전청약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사전청약 전용 콜센터 1670-4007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전청약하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소식 있으시길 차집땅이 기원합니다. 아래 배너를 눌러 이웃 추가해 두시면 3기 신도시 4차 사전청약 등 다양한 소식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차집땅 네이버TV와 차집땅 유튜브에도 4차 사전청약 신희타 관련 영상이 계속 업로드되고 있으니 구독해 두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배너를 눌러 차집땅 네이버TV에 방문하셔서 간편하게 구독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